자, 떡국을 사왔다. 떡국이 이제 좀 많을 때는 일주일 정도 먹는 거는 그냥 냉장고에 넣어놓고, 또 좀 더 오래 두고 먹어야 되겠다 싶을 때는 김치냉장고에다 봉지채로 이어놓으면은 가야가 붙어 살살 얼면서 참 오래가.
그러면 이 곰팡이가 언제쯤 더 펴?
곰팡이는 이게 쌀이잖아. 여기에 파란 곰팡이, 붉은 곰팡이가 바득바득 핀다고. 그러니까 또
이렇게 떼가지고 먹으면 되는데.
때가 묻어도 안 되지 그거. 그리고 이제 그리 않을 때는 이거를 이따 이런 락앤락 통에 물 딱 붓고 두부 담가 놓듯이 찬물 채가 딱 냉장고 이어 놓는 거야. 냉장고 이어놨다 3, 4일 만에 한 번씩 이 물을 갈아줘. 그러면 이것도 2주 정도는 견딘다. 이렇게 그대로 있다. 그러느니 그냥 김치냉장고 이어놓은 게 최고더라고 <laughs> 내가. 자, 이래 놓으면은 떡이 불어가지고 끓일 때 바로 씌우면 바로 야들야들해진다 이가. 그리고 또 떡이 이제 많아가지고 다 못 먹겠다 싶을 때는 냉동 보관해야 돼. 이렇게 일회용 팩에 이어가지고 딱 공기를 빼고 지퍼백에 이래 냉동실에 딱 얼렸는데, 자, 얼리는 떡국이다. 자, 얼린 떡국을 2, 3개월 안에 먹는 거는 괜찮지만 너무 오래 놔놓으면은 이게 떡국이 이제 벌어져. 끓였을 때 새댁이 들어와 떡국을 끓여 다 벌어진다고 하는 소리가 있더라 아이가.
음.
근데 얼린 떡국은 이래 바로 끓이면 안 되고 딱 이제 찬물에다 이렇게 끓여보고 이래갖고 하나 잘 담가놔.
음.
물에서 해동이 되면서 이 통통 불어야 떡국을 끓였을 때 안 벌어진다고. 알겠지?
이거 그냥 귀찮아서 바로 끓는 물 넣으면 어찌 돼?
끓는 물에 주의하면 이 다 벌어지고 풀물이 많이 나와. 또 물에서 녹으면서 얼른 안 익고. 그러니까 항상 얼린 떡국은 이렇게 찬물에 담가 이어서 해동을 하고 불리 가지고 떡국을 끓여주면 야들야들하고 또 새로운 것 같아. 알겠지?